미국 육군 포병이 면모를 일신한다. 기존 자주포와 포탄 개량에서 사거리 천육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초장거리 대포 개발, 극초음속 순항미사일 개발 등 굵직굵직한 전력 증강 사업이 대기하고 있다. 자주포 포신 개량만 떼어놓고 보면 오십오 년 만의 대변혁이다. 미육군의 변신 노력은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것이다. 지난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이후 미군의 주전장은 이라크나 아프가니스탄 사막이나 산악지대. 미군이 이라크 등지의 늪에 빠져있는 동안 중국과 러시아는 재래식 군비를 가다듬었다. 복수의 적과 여러 상황에서 맞붙을 수 있는 다영역 작전 환경에서 더 이상 포병 화력 전력 강화를 미룰 수 없다는 인식이 깔려있다. 마크 밀리 미육군 참모총장이 지난해에 언급한 포병 화력 정예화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분위기다. 끈질기게 살아남은 엠 백구 대폭 개량 추진. 미육군이 현재 사용하는 엠 백구 시리즈가 처음 나온 시기는 천구백육십삼 년. 물론 그동안 꾸준한 개량을 거치며 엠 백구 에이 세븐까지 등장했다. 가장 최신형인 엠 백구 에이 세븐의 가장 큰 식별점은 차체. 엠 투 브래들리 전투 장갑차의 차례를 썼다. 임무 컴퓨터와 송수신 장비들까지 개량해 더 이상 엠 백구 시리즈를 고칠 수는 없다는 일부 평가도 나왔지만 미군은 이를 또 개량할 예정이다. 이번에는 포신 교체가 유력하다. 현재 구경장 삼십구인 포신을 오십팔 구경장으로 변경하는 안이 검토되고 있다. 한국의 케이 나인이나 독일의 피제트에이치 이천 등 세계 일류급 자주 곡사포의 오십이 구경장 화포보다 길다. 오십팔 구경장의 사거리 연장탄 조합으로 사거리 백삼십 킬로미터 넘봐 현재 미육군 포병 화력의 중추인 엠 백구 자주 곡사포의 최대 사거리는 삼십 킬로미터를 약간 넘는 수준이다. 이나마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했을 경우다. 미육군은 자주포 포신을 늘리고 보다 진전된 연장탄을 사용하면 사거리를 최대 칠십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포탄의 가속장치로 램제트 엔진을 달면 사거리는 백삼십 킬로미터까지 늘어난다. 여기에 탄두 부분을 지능화할 경우 자주포에서 쏘는 포탄은 단순한 포탄이 아니라 초정밀 미사일과 같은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 미육군이 다련장 로켓 발사대에서 발사되는 에이태킴스 미사일. 미육군은 사거리를 두 배가량 늘리고 정확도까지 높인 후속 모델을 채택할 예정이다. 다련장 로켓 사거리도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증대. 현재 미군이 운영하는 다련장 로켓 발사대에 장착되는 로켓의 사거리는 칠십 킬로미터 수준이지만 오는 이천이십 년부터는 백오십 킬로미터로 늘어난 개량형을 쓸 수 있게 된다.
다련장의 로켓과 조합으로 탑재되는 에이태킴스 미사일의 사거리도 지금의 삼백 킬로미터에서 사백구십구 킬로미터까지 늘릴 생각이다. 더욱이 사거리를 더욱 늘릴 수도 있다. 미국과 소련이 천구백팔십칠 년 체결한 중거리 핵전력 포기 협정에 따라 사거리 오백에서 오천오백 킬로미터의 중단거리 탄도미사일 생산과 실험, 배치를 금지하는 조항에 영향받아 공표 사거리를 오백 킬로미터로 조절할 가능성이 짙다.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최근 며칠 동안 중거리 핵전력 조약 파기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는 것도 미육군에 채워진 족쇄를 풀고 마음껏 기술을 동원해 장거리 투사무기를 만들겠다는 의지로 읽힌다. 사거리 천 킬로미터 전략형 전술무기 이천이십 년대 후반 등장. 미 육군은 다영역에서 적을 선제 공격하는 용도로 장거리 전략대포 연구에도 일찌감치 들어섰다. 하지만 공기의 저항이나 중력을 이겨낼 대포를 제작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초장거리 전략대포의 형태와 작동 방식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게 많지 않다. 초장거리 대포는 기존의 엠 백구 자주포보다 규모와 포신과 포구의 직경이 다소 늘어날 것이라는 소식만 들었다. 이천이백오십삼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가진 극초음속 미사일도 주목할 대상이다. 사정거리가 천 킬로미터를 넘어가는 이종의 신무기 체계는 늦어도 이천이십 년대 후반의 모습을 드러낼 것으로 전망된다. 전술부대에 배치될 이들 무기는 전략형 전술무기로 다영역 전투에서 선제 공격 수단이 될 것으로 보인다. 중국, 러시아 견제 군사적 긴장 점증 우려. 미 육군 포병이 일대 혁신을 추진하는 것은 중국이나 러시아와 직접 겨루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다. 중국이 다른 해양 세력의 접근을 막기 위해 채택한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이나 러시아가 세계 최고라고 자랑하는 에스 오백 방공망도 미 육군의 이 같은 포병 화력이라면 쉽게 무력화할 수 있다. 더욱이 미국의 아이엔에프 탈퇴를 놓고 미국과 러시아, 중국 간에 서로 물고 물리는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는 점에서 새로운 무기 개발 경쟁이 벌어질 가능성이 보다 짙어졌다고 할 수 있다. 육상의 이동형 거포로는 유일하게 실전 기록을 가진 카를 구스타프 열차포를 아돌프 히틀러를 비롯한 나치 독일 수뇌부가 지켜보고 있다. 낯설지 않는 초장거리 대포. 프랑스 소설가 쥘 베른은 천팔백육십오 년에 발표된 지구에서 달까지라는 소설에서 거대한 대포로 로켓을 발사해 달을 여행하는 모습을 그렸다. 나폴레옹 전쟁 직후 러시아는 실전에서 써보지도 못한 초대형 화포를 제작한 적이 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은 구경이 팔백 밀리미터에 이르는 거포를 제작해 실전에 몇 차례 사용했다.
미국도 구경 구백십사 밀리미터짜리 대구경 박격포를 개발했지만 실전에는 투입하지 않았다. 전후의 초장거리포 제작 스토리는 더욱 극적이다. 캐나다 태생인 제럴드 빈센트 불 박사가 주인공이다. 공기역학과 탄도의 움직임에 대한 천재성을 인정받아 미국으로 영입된 그는 대포 발사 우주운반체 실험에 주도적으로 참여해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는 퇴역한 해군 전함에서 떼어낸 십육 인치 함포로 포탄을 백육십 킬로미터 상공으로 보내는 개가를 올렸다. 불 박사는 다른 연구로 미 해군 구축함 함포의 사거리를 늘리는 프로젝트에도 영향을 미쳤다. 그러나 미국 정부가 베트남 전쟁 비용을 대느라 연구 예산 지원을 중단하며 불 박사는 인생의 전기를 맞았다. 세계 각국의 러브콜을 받은 그가 최종적으로 안착한 곳은 이라크. 사담 후세인의 적극적인 지원 아래 구경 천 밀리미터에 이천백 톤의 무게를 가진 빅바빌론 대포 개발에 나섰으나 한창 개발이 진행되던 천구백구십 년 괴한의 총을 맞아 죽었다. 이스라엘 첩보기관의 소행임이 유력하다는 정황은 많지만 물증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다. 불 박사가 살았다면 우주대포를 완성할 수 있었을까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시각이 적지 않다. 실전 기록이 있는 유일한 초대형 대포인 나치의 카를 고스타프는 움직이려면 철도를 새로 깔아야 했고 조작 포병 이백오십 명, 철도 관계자 이천오백에 완편된 두 개 대공포대대가 필요했다. 최대 사거리 사십칠 킬로미터였던 카를 고스타프포는 낭비의 극치라는 평가가 따라다닌다. 수백만 마르크를 들이고 배치된 후 오 년간 딱 스물다섯 차례만 발사된 천삼백 톤짜리 비생산성의 극치. 미국이 실험 중인 초장거리포가 이전의 한계를 극복할지 주목된다. 베이징 때릴 수 있는 미 초장거리포 한국 배치될까? 미군이 개발하고 있는 사정거리 천 마일 이상에 달하는 전략 장거리포의 한반도 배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이 포가 한반도에 배치되면 베이징과 상하이 등 중국의 주요 도시들이 모두 사정권에 들어간다. 경제전문지 포브스는 십일 일 중국과의 전쟁, 미군은 천 마일 장거리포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 란 기사에서 미국군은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거나 중국이 주변 해역의 분쟁 지역을 점령할 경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파악하고 있다고 했다. 그동안 중국과의 분쟁은 해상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 육군의 역할은 미중이 전면전이 붙지 않는 한 제한적으로 여겨졌다.
그러나 육군이 개발하고 있는 사정거리 천 마일에 달하는 전략 장거리포가 배치될 경우 얘기가 달라진다. 육군이 멀리 떨어진 중국의 비행장 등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것이다. 포브스는 한국, 일본, 필리핀을 미국의 포병 부대를 배치할 잠재 지역으로 거론하면서도 이들 지역이 포병을 유치하고 싶어한다는 보장은 없다고 했다. 중국과의 충돌을 우려해 배치를 반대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대안으로 중국의 공격에 매우 취약하지만 중국 주변 해역의 섬들에 이 거대한 포를 몰래 배치하는 방안을 거론했다. 한국이 배치 장소로 거론되는 이유는 랜드 연구소가 지난 이천십구 년 펴낸 보고서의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다. 랜드 연구소는 한국과 일본, 필리핀 등에 칠백오십 마일 사정거리의 포나 미사일을 배치했을 경우를 가정했다. 한국에 설치하면 베이징부터 상하이까지 모두 사정거리에 들어오고 일본 남부에 설치할 경우엔 상하이가 사정거리에 들어오지만 중국 동부 연안 일부 지역만 사정거리가 된다. 필리핀 북부에 설치할 경우엔 홍콩 등 중국 남부 지역이 사정권이 된다. 결국 한국이 중국 핵심부를 타격하기 가장 좋은 위치인 것이다. 올 초 트위터 등에는 미육군 미래사령부에서 개발 중인 천 마일 사정거리의 거대 포의 사진이 돌기도 했다. 포는 거대한 군용 트럭이 끌고 다닐 수 있도록 설계됐고 개발 지침서로 보이는 문서에는 여덟 명의 포병이 포를 운영하고 배나 비행기로도 운송이 가능해야 한다고 쓰여져 있었다. 미군사 전문지들은 이 장거리 전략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시제품이 나와 실제 테스트에 들어갈 것이라고 보도했다. 잠수함의 창정비 사업을 수주하기도 했다. 반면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 정부로부터 어떠한 건조 계약 취소 등을 통보받은 사실이 없다고 강력히 부인했다. 또 잠수함이 국가 방위산업에 이용될 특수선인 만큼 정부 차원에서 진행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추가 잠수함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진행 사항 등은 공개하기 어렵다는 입장이다. 대우조선해양 관계자는 일각에서 계약 취소 등 우려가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과 다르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대우조선해양의 인도네시아 잠수함 프로젝트에 대해 건조 계약 취소 등을 통보한 사실이 없고 잘 이행되고 있는 것으로 안다며 해당 프로젝트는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같이 진행하면서 정부 대정부로 진행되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현재 세부적인 진행 사항 등에 대해서는 답변이 어렵다고 말했다. 한편 대우조선해양은 올해 오월 카이와 함께 인도네시아와 정부의 진단키트를 인도네시아에 전달하는 등 관계 유지에 노력을 기울인 바 있다.
올해 일월에는 거제 옥포조선소의 잠수함 생산 설비를 확충해 향후 십 년 이상 삼천 톤급 잠수함을 안정적으로 건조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했다고 자평하기도 했다. 인니 국내 발주 잠수함 세척 취소 대우조선은 부인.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이 발주한 잠수함 세척을 취소할 것이라는 외신 보도가 나오면서 그 진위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방위사업청과 대우조선해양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발하고 있다. 중앙일보는 이십일일 조코위의 문배신? 케이에프엑스 살 돈 없다더니 불전투기 구매 추진 제하의 기사에서 라트리뷰는 인도네시아가 지난해 사월 대우조선해양과 맺은 십억 달러 규모의 장보고급 잠수함 세 척의 건조 계약을 취소하고 프랑스산 잠수함이 그 자리를 대신할 수도 있다고 보도했다고 전했다. 이 기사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전투기 구매에 제동을 걸면서 다른 한국산 무기 도입에 의도적으로 제동을 걸고 있다는 의구심을 제기했다. 다른 한국산 무기가 바로 대우조선해양이 발주한 잠수함 세 척이라는 것이다. 건조 계약을 취소한 이유에 대해서는 한국산 잠수함의 결함을 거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다른 언론에서도 이 같은 사실을 전하면서 인도네시아 정부가 프랑스를 선택할 것이라는 의심이 강하게 나오고 있다. 더 구루는 이십일 인터넷판 기사에서 한국 잠수함의 호의적인 인도네시아가 현대중공업 건조 잠수함 장보고함에 결함이 발생하자 대우조선해양과의 건조 계약 취소를 검토 중이라고 전했다. 이 기사도 라트리뷴을 인용해 전했다. 기사에 따르면 라트리뷴은 인도네시아가 프랑스 국영조선소인 디씨엔이 제작한 디젤 잠수함 스콜피언 네 척과 프랑스 나발그룹의 고윈드 코르벳 두 척을 눈여겨보고 있다. 인도네시아와 프랑스는 잠수함 거래를 진행하고 있으며 인도네시아가 신속한 구매를 희망하고 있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산 잠수함에 대해 회의를 가지고 있는 것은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천팔백 톤급 손원일함에서 부품 결합이 발생한 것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다. 잠수함에서 소음과 결함이 발생하면서 안전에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판단이 작용했다는 것이다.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잠수함의 결함이 대우조선해양으로 영향을 미쳤다는 결론이 나온다. 이 같은 보도 내용에 대해 대우조선해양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건조계약 취소를 검토하거나 계약 취소 통보를 한 사실이 없다고 일축했다. 인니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타결 기대 조코위 방한 앞두고 집중 재협상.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이달 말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의 방한을 앞두고 차세대 전투기 개발 분담금 재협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사일 방위사업청과 외교당국에 따르면 한국과 인도네시아 양국은 케이에프엑스 개발 분담금 비율은 지키되 일부 현물로 납부하는 방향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재협상 타결을 향해 이견을 좁히고 있습니다. 한국과 인도네시아는 이천십오 년부터 팔조 칠천억 원의 사업비를 공동 부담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해 양산하는 방안을 추진해왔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전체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인 일조 칠천억 원을 투자하고 시제기 일대와 기술 자료를 이전받은 뒤 차세대 전투기 마흔여덟 대를 인도네시아에서 현지 생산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경제 사정이 어렵다며 이천십칠 년 하반기 분담금부터 지급을 미루더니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총 삼천십억 원을 미납한 상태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작년 구월 한국을 국빈 방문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에게 케이에프엑스 인니 분담금 중 오 퍼센트 축소 등 재협상을 요구했으며 양국은 지난해 시월부터 십이 개월 사이에 타결하는 것을 목표로 협상을 벌여왔습니다. 이미 목표했던 협상 시한이 지났으나 조코위 대통령의 방한 시점에 맞춰 타결할 수 있도록 협상팀은 노력 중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일 재선 취임식에 경축특사로 파견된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과 만나 부산에서 열리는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에서 될 텐데 기대가 크다고 말해 방한 일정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번 조코위 대통령 방한 시 양국 간 논의될 것으로 예상되는 주요 의제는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인도네시아 신규 공장 건설 공식 계약과 한 인도네시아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 서명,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재협상 문제인데, 앞에 두 가지 의제는 사실상 모두 조율되고 발표만 남았지만 케이에프엑스 분담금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인프라와 인력개발의 예산 지출을 우선시하다 보니 분담금을 지불할 예산이 없다. 분담금 축소를 원한다며 자체 생산하는 씨엔 이백삼십오 수송기를 한국에 제공하는 방안 등 현물 납부 방식도 제안했다고 현지 언론이 전한 바 있습니다. 이를 두고 국내에서는 돈은 내기 싫다면서 기술 이전은 받고 싶으냐며 차라리 공동 개발을 취소하자는 목소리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무기체계를 공유하는 것은 동맹 수준이 최고에 이르렀음을 보여주는 상징성이 있고 인도네시아와는 케이에프엑스뿐만 아니라 잠수함 등 다른 방위산업 협력과도 맞물려 있기에 공동개발 취소는 어렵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